최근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글로벌 흥행을 지속하면서 또한 넷플릭스 또한 이 분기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영상 콘텐츠 섹터가 일부 상승을 했는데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 같은 경우에는 현지 시간 이십 일 미국 빌보드 차트 예고 기사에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가 오 위를 기록을 기록했다고 얘기를 하면서 전주보다 세 계단 정도 떨어졌지만 발매 사 주차라는 걸 고려하면 장기 흥행이 이어지고 있다는 판단이 나오고 있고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앨범 유닛으로 순위를 집계한 이래 빌보드 이백에서 톱텐으로 데뷔하고 이, 삼, 사 주차에 걸쳐 앨범 유닛 증가를 보인 유일한 사운드 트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현지 시간 십칠 일 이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한 백십억 칠천구백만 달러, 즉 한화로 십오조 사천사백억을 기록하면서 월가의 평균 예상치를 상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머니홀딩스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삼천이백십 포인트, 삼천이백 포인트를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이십이 포인트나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어제 전체적인 분위기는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전체적인 분위기는 좋았는데 전체적으로 시장을 이끈 건 중국산 감축 내용이 좀 있었죠. 중국 정부가 지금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패널 등의 감산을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과잉 생산과 출혈 경쟁이 철강과 시멘트 등 굴뚝 산업뿐 아니라 첨단 산업으로 확산해서 디스플레이션 압력을 키운다는 판단 때문인 것. 중국 외교가와 경제계에 따르면 중국 정부는 이 같은 내용의 공급 개혁 방안을 오는 구월에 확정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해지면서 중국 정부가 공급 과잉에 칼을 대는 것은 이천십오 년 이후 십 년 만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안에 따라서 생산 능력 조절을 통해서 과도한 가격 경쟁을 완화하는 게 목표고요. 중국의 국유 기업과 민영 기업의 의견을 수렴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공급 개혁 방안에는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 패널 등 경쟁이 심해진 산업의 생산력 감축과 비대 의존에 간신히 사업을 영위하는 이른바 좀비 기업을 퇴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노후화한 공장 폐쇄, 지방정부의 과도한 보조금 지급 제한 등을 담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으로 이차전지 쪽에서 어제 유일 에너테크는 삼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케이지에이는 십오 점 일일 퍼센트, 삼화알루미늄 십삼 점 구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천보도 십이 점 삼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고요. 전체적으로 중국의 감산이 예상되는 목표에 의해서 전기차나 배터리 이런 쪽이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선 내용인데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에서 이십일까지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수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삼백육십일억 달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반도체와 선박 등은 오히려 수출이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선박 수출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백칠십이 점 이 퍼센트 급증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조선 쪽에서는 한미 간 국방 협력 내용도 있죠.
지금 데이비드 킴 미국 한화 필립 쉽야드 대표는 현지 시간 십육 일 한국 언론 주미 특파원 간담회에서 미국의 한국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 제공 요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고요. 이는 단순히 논의만 한 게 아니라 이미 두세 개 제출했고 지금도 계속 제출 중이라고 얘기하면서 사실상 해군 사업 참여를 위한 입찰 절차에 착수한 셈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프로젝트 내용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미국 해군 함정 사업에 참여하기 위한 필요한 방산 라이센스 취득과 관련된 프로그램 참여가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만 양밍 해운의 이조 원 규모의 대형 컨테이너 발주 계약에서 우선 협상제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양밍 해운은 이사회에서 액화 천연가스 이중 연료 컨테이너선 일곱 척을 한화오션에 발주하기로 의결했다고 공시했는데요. 동급 선박의 한 척당 시장 가격이 이억 달러, 그러니까 이천팔백억이죠. 수준인 점을 고려하면 이번 계약은 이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에 따라서 지금 어제 한화오션 사 점 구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사 점 팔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삼성중공업도 삼 점 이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이 점 팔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최근에 들어서 조선 쪽에서 호조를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한미 간의 국방협력 문제가 어떻게 전개될지가 조선 섹터의 방향을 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리포트 하나가 나왔는데요. 역시 이제 중국 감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특히 철강 쪽에 중국 감산이 예상된다는 부분인데요. 중국발 공급 과잉이 완화될 구조적 변화를 맞이했다고 분석을 하면 valuation 또한 저점으로 판단하는 리포트가 발표됐는데요. 이런 부분은 현대제철이나 포스코홀딩스의 비중 확대가 유효하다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역시 이 내용도 중국 쪽의 공급 축소는 업황 회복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할 전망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정부 주도의 오천만 톤 감산 계획과 수익성 악화에 따른 시장의 자발적인 생산 조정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장기적으로는 설비 치환 정책을 통해 기존 설비를 영구적으로 감축하는 구조적 개혁이 예고되고 있다고 밝히면서 이는 공급단의 실질적인 변화가 글로벌 수급 안정에 기여할 것이라고 전망한다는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특히 오히려 글로벌 무역 장벽 강화는 국내 철강이 긍정적인 요인으로 판단되고 있는데요. 중국산 저가 철강재 견제 심화는 국내 내수시장 안정화의 수혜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면서 특히 현재 진행 중인 후판 및 열연 강판에 대한 반덤핑 조치는 국내 철강사의 수익성을 개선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으면서 특히 이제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 미국의 전기로 투자는 수익성을 넘어서 강화된 무역 장벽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저탄소 생산 체제를 구축하며 북미 고부가 자동차 강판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전략적인 가치가 주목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제 현대제철 같은 경우에 오 점 삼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포스코홀딩스는 오 점 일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포스코스틸리온도 이 점 사삼 퍼센트 상승을 했었습니다. 최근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글로벌 흥행을 지속하면서 또한 넷플릭스 또한 이 분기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영상 콘텐츠 섹터가 일부 상승을 했는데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 같은 경우에는 현지 시간 이십 일 미국 빌보드 차트 예고 기사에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가 오 위를 기록을 기록했다고 얘기를 하면서 전주보다 세 계단 정도 떨어졌지만 발매 사 주차라는 걸 고려하면 장기 흥행이 이어지고 있다는 판단이 나오고 있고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앨범 유닛으로 순위를 집계한 이래 빌보드 이백에서 톱텐으로 데뷔하고 이, 삼, 사 주차에 걸쳐 앨범 유닛 증가를 보인 유일한 사운드 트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현지 시간 십칠 일 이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한 백십억 칠천구백만 달러, 즉 한화로 십오조 사천사백억을 기록하면서 월가의 평균 예상치를 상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도 영상 컨텐츠 쪽에 일부 섹터가 상승을 했는데요. 사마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에 사 점 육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스튜디오 미르는 삼 점 팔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팬 엔터테인먼트도 이 점 칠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스튜디오 드래곤도 어제 이 점 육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는 전체적으로 중국산 전기차 쪽, 그리고 철강이라든지 이쪽에 감산이 예상되는 섹터에서 상대적으로 국내산 들이 수익을 볼 것이라는 예측에 의한 섹터들이 좀 움직였는데요. 이러한 부분 플러스 조선 쪽에서는 한미 국방 강화에 의한 어떤 긍정적인 전망, 이런 것들이 시장에 반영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나 이러한 조금 아직까지는 좀 뜬구름 잡는 이런 섹터보다는 이런 실질적인 제조 기반의 섹터들의 호황이 오는 것이 좀 더 증시에는 바람직하지 않느냐, 이런 판단을 하고 있고, 실체가 있는 형태의 전략적인 방향 자체를 예측을 하는 것은 증시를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글로벌 무역 장벽이 강화되는 것이 국내산 오히려 수익을 강화할 수 있다는 측면이 흥미롭게 느껴지는데요. 현재 삼천이백 포인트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가 삼천이백 포인트를 다지느냐 아니면 삼천이백 포인트를 저항 라인으로 삼느냐에 대한 중요한 판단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증시가 과연 삼천이백 포인트를 오늘 지켜낼 수 있을지 지켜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니홀딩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